안녕하세요. 네, 저푼입니다. 어, 오늘은 청계천 한번 걸어가 볼 건데요. 일단은 청계천 너무 이쁘죠? 네, 여기 제 친구 룸메이트.
영, 맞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일단 청계천이 지금 너무 이뻐요. 보시면은 참 너무 이쁩니다. 굉장히 이뻐요. 커플들도 많고, 어, 솔로인 우리 두 분, 우리 두 명은 이렇게 둘이서, 보통 청계천은 어, 많이 커플 데이트 많이 오죠. 네. 아, 좋다. 자, 이런 식으로 너무 이뻐요. 보통 시청역에 있는 청계천부터 시작해서 많이 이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자, 자, 종로 사가, 그러니까 광장시장이 있습니다. 광장시장. 좀 걷다가 출출할 때 광장시장에서, 어, 아니 반대로 광장시장에서 술을 먹고 밥 먹고 많이 걷기들 많이 하죠. 뭐야? <laughs>
감성 좋네.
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어,
<laughs> 신났어, 신났어. 저는 저푼티비의 저푼입니다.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요즘에 별로 열심히 안 했었는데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꾹꾹.
얼굴이 공개된 이상. 네. 어, 커플들이 참 많아요. 여기도 커플이 있고
음.
<laughs> 어, 커플들이 옆에 지나갈 때마다 역정을 내는 룸메이트 씨. <laughs>
쓸쓸하다.
날씨가 왜, 어, 왜 이렇게 쓸쓸하지? 확실히 밤에 왔는데도 좀 이쁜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어, 운치 있어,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도심에서 이렇게 운치 있는 곳이 많이 없는데,
그치. 여기 앞에가 커플들이나 많이 앉아있는 곳이에요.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
어.
보시면은, 자, 이쪽에 많이들 앉아 계시는데 커플들이, 그리고 여기는 실제로도 낮에 오면은 어린애들이 발을 담그고 발장구 치고 놀고, 놀고 막 그래요. 여기는 지금 앞에서 빔 프로젝트를 싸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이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민망해. 아, 방송이 너무 어, 어색해가지고 약간 얼굴이 나온다는 게, 방송한다는 게 약간 좀 어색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이뻐요. 지금 와, 사진 찍기 딱 좋습니다. 지금 이게 가다 보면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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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진 찍을 수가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뭔가 하나씩 있어요.
예.
그죠?
자, 보통 시청에서 한 1시간 정도 걸어가면은 광장시장이 보입니다. 일단은 계속 걷습니다. 근데 정말로 너무 이뻐가지고 커플끼리 얘기하면서 오늘, 오늘 날씨 너무 좋아 자기야.
아, 너무 좋아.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커플들끼리 사진도 찍고 얘기도 하고 굉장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등이 있습니다. 등. 너무 이쁘죠? 조명이 굉장히 이뻐요.
소소하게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걷는데 지루함도 없고 다리도 있고 조명도 다르고 가끔은 이제 행사 같은 특별한 날에는 여기 조형물도 갖다 놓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음, 재밌게 놀다 가실 수 있는 정도.
굉장히 이벤트가 많은, 오우, 대박.
오, <laughs> 생명이 오, 어, 영자. 이야, 저런 거 볼 줄은 생각을 못했습니다.
대박. 보통 여기 청계천에 좀 많이들 있어요. 네.
오, 오리도 있네요.
오리도 있고, 오리도 있네요. 예. 오리도 있고, 거북이도 있고, 심지어. 예. 근데 막상 또 보니까 좀 신기하네요.
나도 너무 좋았어 갑자기.
어, 좋다. 네, 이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저렇게 이쁜 다리가, 다리가 보일 겁니다. 다리 보이시나요? 네. 이 다리가 나오면은 일단 거의 다 도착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다가 왼쪽으로 살짝 빠지시면은 바로 광장시장이 보입니다. 일단은 광장시장에서는 먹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어, 배고파.
<laughs> 아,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육회. 육회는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빈대떡. 전, 전이죠, 전. 전집에서 빈대떡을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이게 요즘 사람들은 안 그러는데 무조건 세 번째 이거, 이거 무조건이거든요, 형. 이게 수수부꾸미.
어떤 거예요? 아, 수수부꾸미!
그게 정말 맛있어요. 이게 원래 어, 바로 앞에 팔아요.
저도 너무 좋아합니다.
예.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무조건 먹어줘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먹어요. 알겠죠?
아, 진짜 꿀팁이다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파요.
네.
아, 너무 배불러요. <laughs> 너무 배불러가지고 솔직히 두 명보다는 네 명이서 가가지고 먹는 게 제일 아마 좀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올라갈 거예요. 계단 위에 올라가서 광장으로 곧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배고프지만은 저희 두 명이서 뭐 육회랑 뭐 전집이랑 또 뭐 부꾸미까지 먹을 수가 없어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배 터져요. 분명히, 분명히 배 터집니다. 저희는 그래서 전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사거리예요, 사거리. 광장시장 안에 있는 사거리. 자, 일로 와, 쭉 가보시면은 길이 이쪽에 있고, 이쪽에 또 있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아, 지금 길이 엄청 많아요. 사거리면 사거리. 자, 일단은 저희는, 영주씨, 저희는 좀 배가 고프지만은 많이 못 먹을 거 알기에 우리는 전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기에.
제가 아는 전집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박간의 빈대떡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께서 하시는 곳이에요. 자, 여기 현재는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인데 굉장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어머님, 어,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자, 삼 층도 만석이고요. 여기 굉장히 인기 많은 곳이에요. 예. 많이 좀 시끄럽죠? 지금 굉장히 많이 좀 시끄러워가지고. 아무튼, 네. 잘 먹겠습니다. 되게 다양하게 있죠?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우, 많아요, 많아. 맛있게, 맛있겠다. 자, 빈대떡이랑 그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위에 거가 제일 싸요. 그리고 이게, 이게 제일 맛있어요. 물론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그리고 막걸리.
아, 육회 나왔어.
아, 비벼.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비벼 먹자. 잘 먹겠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육회를 안 시켰는데 제가 여기 아는 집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서비스를 주셨어요. 서비스를. 이렇게 인심이 후한 박간의 빈대떡입니다. 먹어봐. 먹어보시영. 자, <laughs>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어.
이게 뭐랄까, 가자미랑 섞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훨씬 더 얼큰하고 깊어요. 와, 대박. 퉁, 통. 자, 한잔 하시죠. 와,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 와, 먹자. 야, 먼저 먹어봐. 와,
와, 찢어지는 거 봐. 다 구웠어, 다 구웠어.
와,
다 구웠습니다, 이거.
와. <laughs>
잘 먹었다.
음.
어디? 자, 박가네 빈대떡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빠지시면은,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엄청 맛있다던 수수 부꾸미가 수수 부꾸미가 있습니다. 솔직히 사실은 어딜 가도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이 맛있기 때문에 뭐 중요치는 않습니다.
아우. 이걸로 해서
원래 이쪽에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시아 쇼핑센터 바로 앞에 이렇게 수수 부꾸미 파는 곳이 있습니다. 아, 보통 부꾸미가 어 부꾸미가 한 개 올랐네요. 사장님, 부꾸미 하나 올 이천 이천 원 아니었나요? 아, 그래요? 일단은 제가 팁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여기 항상 와서 항상 먹는데 사장님께서 반으로 쪼개줘요. 굉장히 배부를 때는 한 개를 사가지고 반으로 쪼개가지고 먹으면 딱 좋습니다. 그쵸? 현재 좀 배부르신가요?
어, 배불러요. 근데 정말 먹고 싶은데.
저도 굉장히 어 저도 배부른데 그럼 한 개만 사가지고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럴까요?
저는 뭐 항상 먹었으니까. 근데 진짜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이렇게 꿀까지 꿀까지 발라가지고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꾸미. 사실 이, 이 요지가 필요 없어요.
아, 그러네. 그게 낫겠다. 어.
음,
<laughs>
음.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자, 보통 광장시장에서 이렇게 사 먹고, 사 먹고 배부를 때 이거 들고 청계천을 많이 걷죠.
음.
네. 소화시킬 겸 많이들 걷습니다.
네.
저희 또 소화시킬 겸 걸을까요?
네, 수수하니 좋네요.
아, 수수하니 참 좋네. 네, 자, 이렇게 어, 저희 내려왔습니다. 다시. 아, 굉장히 배불러요. 지금 굉장히 배부르죠?
정말 배부릅니다.
그쵸? 아, 죽겠네요. 자, 이렇게 육회랑 빈대떡이랑 그리고 수수부꾸미까지, 부꾸미까지 세 개 다 먹었는데 어, 너무 배불러요.
수수부꾸미.
두 명이서 먹기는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도 드실 분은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먹으면 먹죠. 뭐 먹으면, 먹으면 먹지.
먹으면 먹죠.
<laughs> 자, 아무튼 저도 오늘 되게 처음 출연했는데 아, 이렇게 얼굴 나오니까 굉장히 좀, 좀 이상하고 약간 좀 민망하고 어떻게 방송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약간 좀 어색하긴 한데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소감.
제가 더 어색했던 것 같고, 오늘 그래도 저, 그, 우리 이름이 어떻게 됐죠?
저푼.
저푼! 저푼 티비 처음 나와서 첫 촬영을 했는데 정말 재밌게 한 것 같고 앞으로도 또 자주 뵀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출연해주시면 좋겠어요. 어차피 저랑 같이 사니까.
네.
저희 룸메이트입니다.
네.
아무튼 저푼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꾹꾹!
이거 밑, 밑, 이거, 이거 밑하면 어떡해.
아, 꾹꾹!
<laughs>